그렇게 본인의 이미지를 전부 다 소비를 해놓고 나서, 그리고 나서 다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쩌란 말입니까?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. 정말로 본인들이 말을 해놓고 나서 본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릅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굳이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생존에 최대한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죠. 여성의 최대의 삶의 목적은 생존입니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죠. 그 목적에서 보았을 때 음, 그 목적에서 보았을 때 짧게 끝낼게요. 지금 조금 갑자기 다 새로운 약간 problem이 solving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말 그대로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본인의 감정에 가장 우선해서 살아남는 생존을 최우선으로 살아온 종족과 어떻게든지 자신의 영토를 확장하고 더 인류 문명의 발전을 위해서 살아온 남성들의, 이 남성이라는 종족의 차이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과 같은 극단적으로 feminize된 사회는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 볼 수 있겠지요. 근데 조금 답답합니다. 답답해. 소위 말하는 대로 좀 답답하다고요. 왜 그렇게까지 이게 정신적으로 성숙이 되거나 아니면 ride or die 그런 걸처럼 진심으로 남성에 대한 갈망이 가득한 상태의 여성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을 부분이 너무나 눈치를 많이 보게끔 그렇게 형성이 돼 있다는 게 그게 큰 문제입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다시 오겠습니다. This was our speaking. I'll be back right away.